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탱을 법사님이 하고 있잖아요.
어떤 거를요? 왜 저기 다짜고짜 화 좀 내지 마시고.
어, <laughs> 목블리 장궁에 붙으시고요.
네.
이거 원거리 향해서 쏘니까 원거리한테 가막 한 번씩 넣어주시고요.
네.
그 화사 쏘는 애 충파로 기절 좀 시켜주시고요.
아니, 왜 이렇게 저기 뭐가 이렇게 요청사항이 왜 이렇게 많아요?
장궁 있네.
이거 다 못해. 이거 어떻게 혼자 다 해, 이거를.
아니 그런 <laughs> 몰이라 하지 마.
아니, 뭐, 아니, 뭐 다 해달라는데 어떻게 해, 저거를.
이봐요, 막 탱피는 안 빠져. 딜러 피가 빠지는 거야. 아니 딜러가 아픈데 탱이 아프냐고. 탱이 아플 일이 도대체 뭐가 있냐고.
탱도 아프죠?
아니 탱은 단단하게 설계가 돼 있는데 탱이 아플 리가 없잖아요.
어떻게 하라고 그래서요?
지금 딜러도 피 빠지는 거 보이세요? 막 장궁이 또 프리로 프리딜 하잖아요. 우리 냥꾸님한테. 장궁 기절시켜 주시라고요. 폭망 있어요, 없어요?
폭망.
아, 몹을 데리고 장궁한테 붙여요. 같이 팰 수 있게. 왜 쟤 혼자 떨어져갖고 프리딜하고 있잖아요. 선생님, 빨리 붙여주세요.
아이고, 자, 알겠어. 잠깐만, 알겠어. 그만 좀, 잠깐만요.
우리 원거리 형한테 다 죽어가고 있다고. 우리 벌써 몇 번 죽으셨는지 알아요?
아니, 근데 장궁 자는 어떡할 거야? 자는 저 뒤에 있는 애는 저기, 죽선 좀 땡겨줘. 저 뒤에 쟤 누구야?
아, 그거를 탱커가 알아서 하셔야죠. <laughs> 우리가 어떻게 뭘 어떻게 해달라는 거야. 그럼 우리를 지켜주세요. 지금 법사님이 얼마나 아픈지 아세요?
오케이.
고함 자르셔야죠.
자, 아우.
고함 안 잘랐잖아요.